자, 봉산탈춤 보도록 하죠. 봉산탈춤의 특징부터 먼저 정리를 하고 가겠습니다. 봉산탈춤이라는 것은 봉산지역에서 행해진 탈춤인데, 봉산탈춤인데 보면은 주제는 사실 여성에 대한 남성의 횡포인데 이 수록 부분에서는 여성에 대한 남성의 횡포는 드러나지 않았고요. 전체적인 작품상으로 볼 때 남성에 대한 여성의 횡포, 여성에 대한 남성의 횡포가 주제고, <clears throat> 먼저 특징을 그냥 살펴보자면은 그냥 옴니버스식 구성이다, 이것만 알고 있으면 돼요. 옴니버스식 구성. 옴니버스라는 것이 각 과장이 독립적으로 진행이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각 과장이 독립적으로 진행되는 옴니버스식 구조다라는 것을 알 수 있게 되고요. 그리고 여기서 사용되는 것 뭐 여러 가지 있죠. 익살 과정 반어 언어 유희. 그죠? 탈춤의 가장 큰 특징은 풍자와 뭐 해학이겠죠. 그리고 여기서 말하는 이게 골개미거든요. 골개미. 그래서 이제 풍자 이런 게 이루어진다라는 거죠. 이 풍자를 통해서 어떤 걸 통해서 풍자와 해학이 이루어지느냐라고 했을 때 익살, 과장, 반어, 언어 유희 이런 것들이 이루어진다 라는 것이고, 여기서 또 알아야 되는 것이 중간에 이제 서민층의 언어, 뭐 비속어도 쓰이고 그 다음에 뭐 여러 가지 비속어, 쉬운 말, 뭐 한문, 뭐 한글 이런 걸로 다 쓰이는데, 이제 뒤에 가서는 이제 한문투도 나와요. 한문투 뭐 어떻게 나오냐면 예를 들어서 적병강 추야월의 소동파 따라갔나, 1월산 하로자고 이강경 삼부여 사법성 유현덕 제갈공명 삼고초려 만공성공 주문왕 태공망 위수양, 뭔지 모르죠. 뭔지 모르는데 서민층의 언어가 쓰이다가 뒤에 가서 이제 한문 투가 쓰이거든요. 이걸 뭐라 그러냐면 언어적인 양면성이 드러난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이 이유가 무엇이냐 봤을 때 이제 이 탈춤을 즐기는 향유 계층이 서민층뿐만 아니라 양반층도 향유 계층이 되었다라는 것까지 볼 수 있겠습니다. 그걸 통해서 언어적 양면성이 나온다. 또 중요한 거는 이제 현대극과 가장 다른 점은 무대하고 객석이 구분되지 않는 점. 요런 점. 그리고 여기서 말하는 춤과 음악.
음악의 역할까지 좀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춤과 음악의 역할. 그래서 여기서 긴장과 갈등이 해소되는 역할을 하고 있고, 또 어떤 거는 또 춤과 음악이 새로운 재담의 시작을 알리는, 재담의 시작과 또 끝을 알리는 그런 역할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탈춤이기 때문에 어쨌든 음악과 춤이 들어간다. 그리고 이 춤과 음악이 어떤 역할을 하고 있는지까지 알고 계시면 되겠고요. 뒤에 나오는 또 특징이 뭐냐면요. 재담 구조가 반복되는 게 있습니다. 반복되는 거의 효과도 있죠. 반복되는 거의 효과는 아까 여기 말했던 이제 미알이 나오는 장면하고 미알이 퇴장하고 나서 영감이 나와가지고 말하는 그 모든 그 구조가 똑같아요. 구조가. 당신 고향은 어디 있습니까? 왜 이러고 계십니까? 그러면은 그 미알의 영감의 모색을 한번 대보고 미알의 모색을 한번 대보고 이런 식으로 재단 구조가 똑같이 반복되는 모습을 보이는데, 이러한 이유는 첫 번째 관객들이 이렇게 말하면은 이해가 쉽죠. 앞의 내용하고 똑같이 비교가 되니까 이해가 쉽다. 이해가 쉽다라는 것은 당연한 거고, 이해가 쉽다라는 것과 두 번째는 이 문학이 이렇게 글로 써져 있는 게 아니고 구비전승되는 문학이거든요. 그래서 구비전승을 유리하게 하기 위해서, 더 잘 외우기 위해서, 라임이 맞아야 더 잘 외워질 거 아니에요. 그럼 앞에 구조를 외워놨으면 뒤에 구조도 똑같이 따라오는 거기 때문에 구비전승을 유리하게 하기 위해서 재단 구조가 반복되는 모습을 보인다. 여기까지 해서 <clears throat> 봉산탈춤의 특징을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인물의 특징을 정리하면은 위에서 보면 미알이 한 손에 부채를 들고 한 손에 방울을 들고 등장하는 것으로 보아서 무당이구나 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그럼 영감의 직업은 고리쟁이도 뭐라고 나와 있냐면, 고리쟁이도 뭐 <clears throat> 죽을 때 뭐 상계 주고 버들개지를 물고 죽는다더니 상계망을 조러 다니나 라고 봤을 때 이 사람은 이제 맷돌 수선장? 수선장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직업이 맷돌 수선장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뭐 중간에 나타나는 거 뭐 모색을 댑세 해가지고 모색을 이제 뭐 말모색 해가지고 털 색깔 이라는 뜻도 있고, 그 다음에 모양새라는 뜻도 있죠. 이런 이중적인 의미, 그렇죠. 동음이의어를 이용해서 언어 유희를 하는 모습까지 볼 수 있다라는 것이고, 또 없어요. 또 없어요. 없습니다. 없습니다. 뭐 그리고 또 알고 있으면 좋은 게 뭐 악공의 역할이 되겠네요. 악공의 역할은 외부의 인물임에도 불구하고 이제 등장을 하죠. 또 이게 뭐 탈춤의 전형적인 뭐 무대와 객석이 구분되지 않고 뭐 요런 거.
그리고 뭐 극중 장소와 실제의 그 장소가 일치한다. 공연 장소가 일치한다. 뭐 이런 거. 여기까지만 그냥 정리하면 되겠어요. 여기까지 정리를 하고 끝! 봅시다. 봉산탈춤이었어요. 나중에 끝에 가서 한번 더 보면 될 것 같고. 로봇 인권, 로봇 인권, 로봇 인권 해야지. 로봇 인권. 근데 로봇 인권은 그냥 위에서부터 한번 후뚜루바뚜루 그냥 하면 될 것 같아요. 뭐 후뚜루바뚜루 해볼게요. 후뚜루바뚜루 로봇 인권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 지우고 후뚜루바뚜루 들어가 볼게요. 로봇 인권. 자, 로봇 인권 나와라. 뿅. 피노키오의 모험에서부터 시작을 하죠. 로봇 인권. 피노키오의 모험에서 시작을 합니다. 피노키오의 모험. 옛날 옛적에 나무 토막 하나 있었어요. 카를로 콜로디의 피노키오의 모험은 어린이 신문에 연재된 어쩌고 저쩌고 해서 피노키오. 피노키오. 이 피노키오는 1800 몇시에 이때 지어졌으니까 이때는 로봇에 대한 개념이 없었죠. 근데 이 로봇과 AI에 대한 개념을 현대시대에 새롭게 적용을 해서 글 쓰니까 피노키오의 내용을 어떤 관점에서, 창조성의 관점에서, 이제 창조성의 관점에서 뭘 했다? 재해석을 했다. 그 내용을 보면 되는 거죠. 피노키오를 재해석한 내용을 보면 되는 겁니다. 일단 피노키오와 제페토 할아버지 관계. 제페토. 이걸 어떻게 봤어요? 제페토를 이제 인간 이런 걸로 봤죠. 인간. 그리고 피노키오를 인간이 만들어낸 창조물, 이런 식으로 봤어요. 이런 관계로 봤어요. 창조물과 피조물과의 관계, 인간이라는 창조자의 한계, 피조물이 발휘하는 능력의 역설. 이 피노키오가 뭐래요? 피노키오가 결국에는 좀 착하게 살아라 하고 만들어놨는데 나가서 말썽도 피우고 그 다음에 뭐 자유의 역설도 깨닫고 이런 식으로 이제 산다라는 거죠. 인간이 의도한 대로 흘러가지 않다라는 것이죠. 창조자가 의도한 대로 피조물이 행동하지 않았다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 거죠. 인간을 닮아가는 피조물의 의미. 결국에는 피노키오가 나중에 인간이 되잖아요. 그런 의미들을 설명을 하고 있는 거예요. 뒤에 똑같이 나와요. 좀 더 구체적으로는 이 작품이 인공지능과 로봇공학의 미래를 은유하고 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봤을 때 피노키오의 그 내용을 창조성의 관점에서 읽어보면은 인공지능하고 로봇공학의 미래, 로봇공학의 미래를 은유하고 있다. 상징하고 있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피노키오를 이제 AI와 로봇공학의 미래로 볼 수 있겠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그 근거가 나오죠. 그러므로 피노키오의 이야기는 21세기에 매우 중요한 철학적 과제와 깊은 연관이 있다. 그것은 인공생명의 철학이라고 볼 수 있다. 그래서 여기에 대한 게 이제 인공생명의 철학.
관계가 있다는 거죠. 이 피노키오 얘기를 갖다가 인공생명의 철학의 얘기까지 이렇게 끌어낸 겁니다. 그 뒤에 보도록 할게요. MIT 공과대학의 인공지능연구소 소장 로드니 브룩스가 나옵니다. 이 로드니 브룩스라는 이 아저씨는 지금도 나오고 이제 뒤에도 나올 거거든요. 로드니 브룩스. 그러니까 로드니 브룩스라는 사람 알고 계시면 되겠고, 이 사람이 로봇과학자예요. 로봇의 가장 본질적인 특징으로 이 사람이 무슨 말을 했습니까? 로봇의 가장 본질적인 특징은 로봇이 뭐가 된다? 인간이 된다. 아, 이거 람다잖아. 인간이 되려고 한다. 이거죠. 로봇의 진화는 인간 되기를 목표로 삼는다. 이런 말을 했습니다. 이는 로봇공학과 뗄 수 없는 것이 곧 인간학이다. 로봇공학과 뗄 수 없는 것이 인간학이다 라는 것입니다. 이는 곧 로봇에게 인간적 위상과 인간적 권리를 얼마만큼 인정해야 될 것인가라는 것을 의미한다. 로봇에게 인간적 권리, 인권을 얼마나 보장해야 될 것인지, 보장을 하긴 해야 되는데 얼마나 보장해야 되는지, 보장을 하면 안 되는지, 요런 의미까지 확장이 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럼 여기서 말하는 인권을 어떻게 보장해야 될지가 앞에 말했던 인공생명의 철학적 문제가 되겠죠. 맞죠? 이 모든 것은 철학적 과제에서 시작해서 확장이 돼가지고 법학적, 사회학적 과제로 번져갈 것이고, 인공생명의 철학은 이 문제를 풀지 않고서는 21세기를 넘어갈 수 없다. 피노키오도 빠르게 사람을 닮아간다. 제페토 할아버지가 몸을 다 만들기도 전에 장난을 치기 시작하더니, 지금 말을 하고 있죠. 이 피노키오가 어떻게 창조성의 관점에서 창조물과 인간의 관계, 피조물과 인간의 관계를 이렇게 은유를 할 수가 있는지에 대한 근거가 나오고 있습니다. 피노키오도 빠르게 사람을 닮아간다. 제페토 할아버지가 몸을 다 만들기도 전에 장난을 치기 시작하더니 다리가 완성되자마자 집을 뛰쳐나가 말썽을 부리고, 세상의 유혹에 끌리기도 하지만 유혹을 뿌리치려고 노력하기도 하고, 자유를 만끽하는 만큼 자유의 역설 또한 뼈저리게 경험을 한다고 되어 있죠. 여기서 말하는 자유의 역설, 자유의 역설을 느끼고, 앞에 말했죠. 말썽, 뭐 실수를 저지르고, 응? 응. 욕심을 부리기도 하고, 이것들이 다 뭐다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뒤에 보세요. 뒤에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무엇보다도 늘었다 줄었다는 자기 자신의 코처럼 거짓과 진실 사이에서 갈등하고, 거짓과 진실 사이에서 갈등한다. 그 다음에 보통 사람들처럼, 앞에 뭐라고 나와 있어요? 이게 되게 중요한 말인데, 보통 사람들처럼 피조물이, 우리가 만든 피조물이 인간처럼 어떻게 했다라는 거예요? 고뇌를 했다라는 것이죠. 뒤에 보시면 고뇌, 어디야 희망의 기만만큼이나 고뇌의 결실. 희망의 기만, 희망의 기만이 뭐예요? 뭐 희망고문 말하는 거죠. 희망의 기만, 희망의 기만처럼 고뇌의 결실.
이런 것들을 다 쓴 이유는 이게 다 어떤 특성이냐면 보통 사람, 앞에서 말했던 보통 사람이라고 나와 있잖아요. 인간이 겪는, 아, 이거 람다, 인간이 겪는 일들이라는 거죠. 인간이 겪는 일들이라는 것이죠. 그러면서도 언젠가는 인간과 똑같이 되리라는 열망을 버리지 않는다. 그래서 아까 말했던 이거랑 똑같은 거죠. 로드니 브룩스가 말했던 로봇이 궁극적으로 인간 되기를 추구한다. 결국 피노키오는 꼭두각시가 아니라 진짜 어린이가 되었어요. 꼭두각시 뭐예요? 꼭두각시 로봇이죠. 로봇. 우리가 시킨 대로 하는 로봇. 이 꼭두각시에 대한 내용도 뒤에 나와요. 왜 꼭두각시라 부르는지. 로봇에 대한 어원이 원래 로보타였거든요. 인공노예. 꼭두각시였던 거죠. 로봇이 뭐가 되었다? 착한 어린이가 되었어요. 착한 인간이 되었어요. 그리고 여기 앞에 말했던 꼭두각시하고 꼭두각시가 뭐가 됐다? 착한 어린이잖아요. 일단 앞에서 말했던 로드니 브룩스의 관점만 적용을 하자면 꼭두각시, 즉 로봇이 어린이가 되었어요까지는 할 수 있어요. 근데 뒤에 나오는 시게오 히로세라는 사람이 나오거든요. 거기에 나오면 이 착한까지도 적용이 될 수 있어요. 착한 어린이가 되었다. 자, 그 다음 볼게요. 동화 속 피노키 이야기는 행복한 결말에 이르른다. 그러나 우리 미래도 그럴까? 미래 세대와 동등한 권리로 살아가고 있을지 모르는 인공생명들이 모두 착한 로봇일까? 실제로 일본의 유명한 로봇학자 시게오 히로세는 지능을 갖도록 설계된 로봇이라면 어떤 로봇도 도덕적 설계가 될 시게오 히로세. 이 사람은 어떻게 말했어요? 착한 어린이, 이거 가능하다라는 것이죠. 그렇죠. 어떤 인공생명이라고 말하죠, 여기서. 어? 응? 지능을 갖도록 설계된 로봇, 지능을 갖도록 설계된 인공지능 같은 경우는 어떤 존재라도 도덕적이 될 수 있다. 왜냐? 로봇은 생존을 위해 투쟁을 할 수 없기 때문에, 생존 투쟁이 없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이기적인 이유는 다 우리 먹고 살자고, 우리 한번 먹고 살자고 생존 투쟁, 이 생존 투쟁의 본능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렇게 이기적이고 탐욕스럽게 되는 것이지, 이 로봇 같은 경우는 생존을 투쟁할 이유가 없다. 그렇기 때문에 이기적이지도 않고 도덕적인 존재, 즉 착한 로봇이 될 수 있다라는 것이죠. 심지어 성인까지 만들 수 있다. 성인 같은 로봇도 만들 수 있다 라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이는 인간을 해치지 않을 로봇을 염두에 둔 것이다. 이처럼 로봇이 이기적이거나 인간으로부터 완전히 독립된 존재가 될까 염려하는 것은 인간을 위한 로봇이라는 개념을 전제하기 때문이다. 뭔다? 이 로봇이 이기적이거나 인간으로부터 완전히 독립된 존재가 될 것처럼 여긴다라는 것이죠. 나도 이해가 안 되는데, 이 도덕적이게 될 수 있는 이유가 이기적인 존재, 그리고 뭐 어떤 존재? 독립적인 존재가 되면 안 된다는 거잖아요. 그런 것은 뭐 때문이다? 어떤 걸 전제하고 있어요? 인간을 위한 로봇이다. 로봇 for 인간, for human.
요것을 전제를 하고 있다 라는 것이죠. 그런데 여기에 대한 이제 반박이죠. 글쓴이의 반박이에요. 글쓴이의 반박. 글쓴이는 시규이롯의 입장에 동의를 하지 않습니다. 동의를 하지 않고 뭐라 말하냐면 모든 창조행위는 조물주의 통제를 벗어나려는 묘한 자유의 영역이 있다. 이는 조물주 신화를 담고 있는 종교의 창세기에서도 알 수 있다. 즉 뭐다? 우리가 원하는 이런 착한 로봇, 인간을 위한 로봇은 만들 수 없다라는 것이죠. 왜냐? 조물주의 통제를 벗어날 수 있기 때문에. 피노키오만 봐도 그렇잖아요. 제페토 할아버지가 의도한 대로 안 움직였잖아요. 즉 통제를 벗어날 수 있다. 이거를 뭘로써 설명을 하고 있어요? 옛날 얘기. 창세기 같은 거 보면은 잘 봐봐. 창세기 잘 봐봐라. 창세기 잘 보면은 하나님이 우리를 만들었잖아요. 신이 우리를 만들었는데 통제를 못해. What the fuck. 그 다음에 우리는 조물주인 신의 명령에 거역한 최초 인간의 자유행위와 그 결과로 낙원에서 쫓겨난 이야기를 잘 알고 있지 않은가. 하지만 인간은 창조자가 자신의 피조물을 완벽히 통제할 수 있다는 생각은 신도 못했는데 인간이, 하물며 인간이 자신이 만든 그런 창조물을 통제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은 말도 안 된다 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고 요. 그러면서 이제 인공노예로 넘어갑니다. 인공노예 볼까요? 인공노예. 자, 여기서 말하는 방식은 뭐예요? 여기서 말하는 것은 이제 시간에 따라서 말을 하고 있죠. 시간에 따라서 로봇이라는 어원이 로보타에서부터 시작해서 로봇이라는 어원이 어떻게 흘러가는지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로봇은 원래 뭐였어요? 그렇다면 통제를 할 수 없기 때문에 통제를 하면 안 되고 어떻게 해야 된다? 말을 하고 있죠. 어떻게? 자율과 평등. 자유 아니고 자율. 자율과 평등의 원칙을 가지고 인공생명을 대해야 된다는 것이죠. 그러면서 인공노예를 얘기하고 있어요. 갑자기 왜? 사실 예전에는 통제를 할 수 있었다. 근데 이제는 통제하면 안 된다. 이 얘기를 하고 싶은 거잖아요. 그래서 로봇의 어원에 대해서 지금 끌고 들어오고 있습니다. 로봇이란 말은 원래 강제노동을 뜻하는 로보타에서 왔는데 이러이러했어요. 인공노예였어요. 근데 오늘날 로봇은 인공노예 아니에요. 단순한 공장노동자 아니에요. 가정부 로봇처럼 인간이 하는 노동 대신하는 로봇도 있지만 인간의 동반자 역할을 하는 로봇도 있어요. 그리고 그런 로봇도 인공지능 발명계에서 늘고 있어요. 애완동물 로봇도 있고요. 그 다음에 간병인 로봇이나 가정교사 로봇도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오늘날 로봇공학은 단노예나 단순 노동자보다 삶의 동반자 역할이 강조되는 로봇을 개발하려는 경향을 보인다. 인공노예에서 현대사회로 넘어오면서 어떻게 됐다? 동반자 역할. 인간의 동반자 역할. 인간 삶의 동반자 역할로 역할이 바뀌고 있다. 옛날에는 뭐였다? 인공노예였다. 그러니까 인간이 시키는 일을 그냥 하면 됐었다. 지금은 동반자다. 동반자다.
로이 브룩스는 언젠가 로봇이 인간 같은 정도의 지능과 의식을 갖게 될 것이라고 믿고 있고요. 이것이 로드니 브룩스 또 나온다. 인간을 위해 이들 로봇을 인공노예나 대체 노동자로 부리는 것은 비윤리적이야. 그러니까 이 사람은 이런 거 하면 안 된다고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인공노예로 이렇게 부리면 안 돼요. 로봇이 인간 되기를 목표로 삼고 있어요. 로봇이 인간 되기를 목표로 삼고 있어요. 인공노예로 부르면 안 돼요. 이런 한 맥락에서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여기서 이 로드니 브룩스와 반대하는 사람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 시교위로세하고 반대하는 사람은 여기서 말하는 이제 작가고요. 로드니 브룩스에 반대하는 사람은 또 다른 로봇공학자. 얘도 로봇공학자인데 다른 로봇공학자. 공돌이들이 또 말을 한 거예요. 굳이 인간을 닮은 로봇이 이상적인 것일까? 라고 질문을 한 거죠. 이들은 로봇의 인공지능이 필요하긴 하지만 반드시 우리의 인간과 같은 두뇌를 가질 필요는 없으며 인간의 두뇌와는 완전히 다른 회로 구조를 통해 매우 지능적으로 행동하는 로봇을 다룰 수 있다. 봐봐. 로봇은 인간 되기를 표방을 한다. 아니다. 로봇은 인간과 아예 다른, 인간의 사고방식과 다른 사고방식의 회로를 가진 또 다른 무엇인가가 되려고 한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걸 비유를 하고 있어요. 마치 모처럼 지능적인 외계인처럼. 인간보다 더 뛰어난 지능을 가진 외계인과 같이 아예 다른 존재가 될 것이다. 이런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지능적인 면에서 인간보다 못할 수 있지만 뛰어날 수도 있고. 그러면서 똑같이 로드니 브룩스도 그렇고 과학자도 그렇고 똑같이 윤리적인 문제를 제기를 합니다. 로봇에게 인권을 인정할 것인가? 그럼 로드니 브룩스하고 상관된 건 뭐예요? 로봇이 인간 되기를 목표로 하기 때문에 로봇에게 어떻게 인권을 부여할 것인가? 요 문제고, 공돌이들이 말하는 것은 뭐예요? 로봇에게 인간이 아니라니까? 인권이라고 말하면 안 돼 이제. 로봇에게 로봇권을 어떻게 인정할 것인가? 요걸 말하고 있는 거죠. 우리는 우리에게 그럼 뭐가 된다? 여기 말하고 있죠. 뭐가 된대요? 뭐가 된대요? 뭐가 새로운 타자. 새로운 타자라는 철학적 과제를 던질 것이다. 이는 결국 인간의 정체성과 인간 존재론에 대한 성찰과 맞물린다. 인간 정체성과 인간 존재론. 앞에서 맨 앞에서 말했던 로봇이 이제 인공생명, 이제 인공지능 시대가 되면서 인간학과 로봇공학은 굉장히 관련이 크다 그랬죠. 여기서 관련성이 등장하네요. 인간의 정체성과 인간의 존재론에 대한. 그럼 쟤는 새로운 타자인데 <clears throat> 인간의 정체성과 인간의 존재론이라는 것은 이 타자와 구별될 수 있는 인간만의 특성이 무엇인가, 이거를 알아야 된다라는 것이죠.
된다라는 것이죠. 구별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로봇하고 타자를. 이런 철학적 과제는 지금의 청소년이 장려에 대해 우리가 크면 이제 <clears throat> 미래 세대에는 당연한 문제가 되어 있을 것이다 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로봇이 우리에게 봉사를 할 존재인가를 묻기 전에 우리가 로봇을 받아들여야 된다. 받아들여야 된다라는 것이죠. 받아들여야 된다. 통제하는 것이 아니고 자율과 평등을 강조를 해야 된다라는 이런 태도. 끝났습니다. 로봇공학. 뒤에 또 있대. 또 있어. 또 아직 안 끝났어. 자, 피노키오로 갈무리를 합니다. 피노키오 얘기로 다시 시작. 피노키오의 모험은 주인공은 제목이 있는 대로 말썽꾸러기 인형 피노키오였는데 콜로디의 동화에서 피노키오 얘기를 따라가면서 함께 관찰할 수 있는 것은 피노키오를 탕자한 제페토의 태도이다. 자, 그러면 우리 어떻게 지내야 될까? 우리는 피노키오를 다시 돌아봅니다. 그리고 제페토를 봅니다. 제페토를 보면 우리가 창조성의 관점에서 이런 이런 것을 읽었듯이 똑같이 제페토의 태도에서 우리의 피조물인, 우리 피조물, 아, 우리 창조물이구나. 우리의 창조물인 인공생명을 어떻게 대해야 되는지를 얻을 수 있다. 이 말이죠. 어땠어요? 언제나 자신의 피조물을 배려하고 희생하고 받아들이고 한마디로 인내하는 태도를 가졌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인간과 새로운 타자로서 로봇은 무엇보다도 서로 인내하는 것을 배워야 한다. 피노키오의 모험담도 흥미롭지만 제페토의 태도 또한 우리에게 진지하게 생각해야 된다. 제페토의 태도. 이제 이미 현재인 미래 과제에 대해 미리 생각해낸다는 자세로 피노키오의 모험을 읽어보지 않겠는가? 피노키오의 모험을 읽으면서 우리가 어떻게 인공생명을 대해야 되는지 한번 다시 생각해보자 라고 하면서 끝나고 있습니다. 로봇공학이었습니다. 결국에는 핵심 뭐예요? 로봇이 인간이 되든 타자가 되든 우리는 얘네를 받아들여야 된다. 더 이상 인공노예처럼 부려먹으려고 하면 안 된다. 이 말하고 있는 거예요. 끝입니다. 여기까지 됐고요. 그 다음이 의견 양극화인데 하기 싫다. 다음에 하죠. 다음에 없네. 끝내도록 하겠습니다.